학교의 자랑, 완벽한 모범생. 그게 제 역할이었죠. 외출하고 들어온 다음에는 꼭 손 씻기. 잠깐 산책을 갔다 오려고 하는데 같이 가실래요? 하나, 둘, 라라라. 햇빛이 찬란해요. 우리의 미래를 비추는 걸까요? 당신과 이야기하는 이 순간도 제겐 행복이랍니다.
이젠 내 마음속 열쇠를 주지. 안녕, 귀염둥이들. 인정할 수밖에 없이 난 최고야. 빛과 가문이 날 수호한다. <laughs> 내가 곁에서 지켜주겠다. 아주 든든하지? 내 고국만큼은 아니지만 이 왕국도 꽤 멋있군. <laughs> 이 몸을 싫어하는 쿠키가 있을 리가 없지. 난 포기하고 싶은 기분이 뭔지 모른다만.
매니저님, 먼저 주무십시오. 매니저님이 잠드는 것을 보고 잠들겠습니다. 이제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불타는 힘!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책임지고 이끌겠습니다. 나는 살아있는 불꽃의 화신! 나는 살아있는 불꽃의 화신!
만만해 보여도 호락호락한 캐릭터는 아니라서요. 하루 종일 성실한 모습 보기 좋습니다. 제 미소 정도면 태양을 닮은 해피 아이콘이 아닐까요? 햇빛이 좋아서 계속 밖에서 걷고 싶네요.
쿠키생. 그것은 고독. 이런 나라도 친구로 받아주는 건가? 좋아한다고 했던 노란 들꽃이야. 괜찮다면 받아줘. 아우, 기분 좋은 승리야.
<laughs> 표정 봐. 귀여워. 깼어? 잠이 안 오면 우유라도 데워줄까? 넌 분명 대단한 사람이야. 그걸 잊지 마.
당신도 다크초코 쿠키님을 존경하는 동지로군요. 어린 쿠키들에게는 영웅이 필요해요. 약한 쿠키를 돕는 것만큼 숭고한 일은 없죠. 전 지금 그분이 자랑스러워할 만큼 강해졌을까요? 운동할 시간이니까 기다려주세요. 이건 빼먹을 수 없거든요. 누굴 좋아하는데 자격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어떤 쿠키든 마음속은 다 하얗고 부드러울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늘 까칠하기만 한 건 아니야. 때론 다정하고 친구를 위할 줄도 안다고. 눈과 귀를 활짝 열고 들어라! 나는 마계의 왕이다! 누가 보기 전에 빨리 가야지. 최강의 창이다!
난 그냥 쿠키가 아니야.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다 같이 놀자. 왕국 한 바퀴. 모두 비켜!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야, 오늘 나 좀 멋진데? 난 한다면 하는 쿠키라고.
노을이 지니까 매니저의 머리카락 색도 황혼으로 물들었어요. 예쁘다. 저녁 뭐 먹어요? 난 볶음밥 먹을 건데. 매니저도 만들어줄까요? 쉿, 몰래 나온 거예요. 매니저도? 그럼 우린 동지네요. 이 잔에 제 마음을 담는다면 받아주시겠습니까? 이건 제가 드리는 잔입니다. 당신의 평가는 언제나 절 설레게 하네요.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잔에 위로를 담아 자리를 안내해드릴까요? 당신과 어울리는 잔을 준비하죠.
삐뚤어질 테다. 누난 맨날 내가 놀자고 하면 바쁘다고 하더라. 누나는 아침에 잘 못 일어나는구나. 누나도 아직 어른 되려면 멀었네. <laughs> 다 잠들었을 때 몰래 나가야 해. 누나, 조용히 따라와.
나랑 놀자. 나 울 거야. 나 삐질 거야. 이거 나 줄 거야. 어? 저기 도토리 젤리다. 나 도토리 젤리 안 줄 거야. 놀아줘. 내가 그렇게 귀여워? 다들 나보고 귀엽대. 난 멋있기도 하다고.
매니저님은 늘 같이 있어주잖아. 계속 같이 있어줄 거지? 새벽에는 매니저님 목소리가 더 잘 들려서 좋아. <laughs> 하나도 안 졸려. 손가락 걸고 약속 도장! 이 검이 바로 붉은 용의 꼬리를 벤 그 검이지. 나만의 검술을 완성시키는 게 내 꿈이야. 이곳에 온 뒤로 공주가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공주를 지키려는 마음이 날 강하게 만든다. 우리가 떠난 뒤 왕국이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기도 해. 언제쯤 내 마음을 고백할 수 있을까?
이상하게 눈이 감기요. 전사는 밤에도 잠들지 않는 강인한 체력을.
여기 내 마음을 대신한 초콜릿을 받아줘. 이 검은 음료를 마시는 순간 파바박 하고 입안에서 별이 터졌어.
버섯이 필요해? 와, 친구가 많아. 버섯 먹어! 나는 버섯. 아니, 쿠키. 너무 배고프고 추운 날에 버섯을 먹었어.
우리가 만난 날이네요. 과자는 받았어요? 초콜릿은 매니저님이 좋아하시잖아요. 새해에는 더 많이 웃길 바랄게요. 시간은 참 빠르게 가죠? 어서 오세요. 무슨 용건으로 찾아오셨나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햇살 좋은 날에 당신을 만나서 기뻐요. 어젯밤 내리던 빗소리를 들어보셨나요? 토독토독 토독. 아주 작은 새싹도 커다란 꽃으로 자라나요.
기억은 소중하다. 나는 매니저와의 시간을 소중하게 기억할 거다. <clears throat> 좋아한다. 정말 좋아한다. 매니저? 얼굴이 빨갛다. 어디가 아픈가?
실수한 거야. 어둠 마녀 쿠키님께는 비밀로 해. 징계 아니야. 작전상 후퇴라고. 아, 잠깐. 언제 들어온 거야? 왜 최고가 될 수 없는 거지? 못해 먹겠네. 누더기 맛 쿠키 아니라니까. 나도 꽤 강하다고.